자, 맞다. 자, 이리 와, 이리 와. 자, 여기 봐봐, 거기가. 뒤에 있어요. 이거 공주 이리 와, 이리.
안녕 하는 거야?
꽃들 안녕. <laughs> 떼면 안 돼, 떼면 안 돼.
만지면 안 돼, 그는 거는. 만지는 거 아니야. 가짜 꽃이다. 응. 안녕해. 안녕. 응, 가보자. 뭐 있어? 인형도 있네. 응. 만지면 안 되고. 안녕 하는 거야? 안녕. 예뻐? 응? <laughs> 뭐야? 응. 어느 게 예뻐?
이런 거 안 된대. 정말 그만한데.
응? 아, 스티커도 있네. 보자, 이거. 스티커 하나 사자.
엄마 싫어하지, 스티커. 엄마.
할아버지 집에 가면 된다. 스티커 나비하고 할까?
아니, 아니, 아니.
저거 5,000원.
됐다.
응. 그거 하는 거 아니야. 제자리.
아니야, 제자리. 아니야. 제자리.
펭귄. 거북이 어딨어, 거북이. 아니, 거북이 어딨어?
자, 이게 거고.
거북이. 응, 거북이.
가자.
안녕하고. 어이구, 착하네. 안녕하는 거야? 응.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뭐 있어?
거기다
알았어요. 하고. 좀 하다가. 들어가 보자. 뭐 있어? 응.
괜찮아, 괜찮아.
우와. 그지?
응.
만져봐. 응. 와, 구슬이 더 동글동글하지?
또 올려. 위로 올려. 옳지. 그렇지. 당기기도 하고.
잘하는데?
버튼을 움직여봐봐. 여기 빨간색 이거 눌러봐봐. 이거 눌러봐봐. 꾹, 꾹, 세게, 세게. 꾹,
와, 불이 들었네.
세게.
우와. 이야, 잘 가는데?
2초 동안 맞춰보세요. 아, 이거 이렇게 맞추라는 건가?
은혜 오네.
이쪽으로 와야지.
미끄럼틀 타려면 이쪽으로 내려.
슈, 예, 잘 안 내려와. 응, 됐다.
어떡할 거야? 더 탈 거야? 한번 더 탈 거야?
됐다, 마.
안 탈 거야?
와, 잘 돌리는데. 배가 어디로 가?
생물학자랍니다.
자, 여기 치우고.
찰스 다윈은 배를 타고 브라질과 아르, 라페루즈의 세계 일주 항해. 장 프랑수아 드 라페루즈는 우리나라의 울릉도를.
손 털고. 응. 와, 등대 들어갔어.
은하 여기 봐봐. 봐봐. 여기 이거 움직이는 거야. 해볼까? 자, 해봐. 어. <laughs> 아니야.
<laughs> 소금돌이가 최고 마음에 드나.
할게. 어. 우와. 커피 하는 거고, 김밥. 응.
뭐 하세요? 맛있는 거 하나, 요리 하나.
아차차차. 냄비.
응?
우와. 이거? 냄비. 어. 어.
와, 맛있겠네.
어. 이건 김밥 말하는 거다, 그지? 똘똘똘똘 커피 머신. 큐. 옳지. <laughs> 예. 새우, 새우, 새우. 새우는
자게.
똑같은 거 찾아야 돼. 이렇게 이렇게 놓는 거래. 여기 봐봐봐. 자, 이렇게. 자, 옳지, 잡았다. 오. 이걸로 해야 돼. 그치? 다른 거, 다른 거. 자, 빨간, 자, 빨간색, 빨간색. 볼까? 색깔 칠해볼까?
어, 맞다. 자, 이리 와, 이리 와. 자, 여기 봐봐, 가비가. 예쁜 공주, 이리 와. 자, 가비가 여기 가오네.